어, 안녕하십니까. 이천십삼 년 일 회 실기시험 문제 건축 적산 부분을 어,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십삼 년 일 회 건축 적산은 두 문제가 출제되었죠. 어, 첫 번째 문제로서는 어, 쇼벨계 굴삭기의 시간당 시공량 산출 방법이 출제되었는데 사 점 출제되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로서는 종합적산 성격의 문제로서 어, 벽돌량하고 미장 면적을 구하라는 문제가 아, 구 점으로 출제가 됐습니다. 아, 도합해서 적산은 사 점과 구 점, 어, 십삼 점으로 출제가 됐었죠. 어, 첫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? 에, 문제를 보시게 되면, 어, 토량 이천 세제곱미터라고 그랬어요. 어, 두 대, 불도저입니다. 어, 삼날 용량이 영 점 육이고요. 토량 환산 계수가 영 점 칠, 작업 효율이 영 점 구, 일회 사이클 시간이 십오 분일 때 전체 작업 완료 시간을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이전에 이걸 공식을 암기해서 풀 수도 있겠지만 공식을 암기하지 않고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무슨 소리냐면 여타 쇼벨계 굴삭기의 시간당 시공량 산출 방법에 있어서 이렇게 파워 shovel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있었을 때 여기에 흙을 담을 수 있는 게 버킷이죠. 여기 일 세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일회 사이클 타임 씨엠이 일 분으로 주어졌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이럴 때는 두 가지 조건만 주어지고 한 시간에 얼마만큼 흙을 팔 수 있겠냐라는 거였죠. 이걸 보게 되면 그냥 이건 공식 필요 없이 암산으로 흙을 퍼다가 갖다 주는 시간이 일 분이래요. 그게 일회 사이클 타임이거든요. 그러면 한 시간에 몇 번을 갖다 퍼다 주는 거죠? 일 분이니까 육십 번이죠. 그런데 이 버킷에 담을 수 있는 흙의 용량은 일 세제곱미터래요. 그럼 육십 번이니까 결국은 육십 세제곱미터 per hour, 시간당 육십 세제곱미터를 팔 수 있다는 뜻이네요. 그걸 공식으로 대입하더라도 굴삭 토량 Q는 사이클 타임 일 분이니까 분모에 일 분을 두고, 자, 한 시간입니다. 한 시간에 몇 분이죠? 육십 분이죠. 그러니까 여기에다 기타 주어진 조건은 버킷 용량만 줬거든요. 버킷 용량이 일이에요. 그럼 나머지 작업 효율이나 굴삭토의 용적 변화 계수나 그 다음에 굴삭 계수나 이런 것들이 모두 안 주어졌을 때는 다 일이거든요. 일. 그래서 이런 어떤 조건들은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움직이면 되고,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일의 사이클 타임이 분이면 분자의 분 육십 분, 만약에 일의 사이클 타임이 초로 주어지게 되면 여기가 육십 초니까 한 시간에 삼천육백 초죠. 이게 분, 분, 초, 초만 맞추게 되면 실제 이게 육십 세제곱미터 per hour, 시간당 육십 세제곱미터를 팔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공식이 굳이 필요 없습니다. 그럼 현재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토량 이천 세제곱미터를 이와 같은 조건으로 몇 시간에 작업할 수 있느냐라는 조건인데 그건 나중에 생각하시고요. 일단은 불도저에서 주어진 조건이 삼날 용량이 영 점 육이에요. 토량 환산계수가 영 점 칠이야. 작업 효율이 영 점 구예요. 일회 사이클 타임 시간이 십오 분이래요. 그럼 당연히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죠. 자, 굴삭토량 Q는 한 시간에 얼마만큼 팔 수 있는가 먼저 구해보자고요. 자, 일회 사이클 타임이 십오 분이에요. 한 시간은 몇 분이죠? 육십 분이죠. 나머지 주어진 조건 찾아보세요. 삼날 용량이 영 점 육이고, 그 다음에 토량 환산계수가 영 점 칠이고, 그 다음에 작업 효율이 영 점 구래요. 그럼 이와 같은 조건으로 한 시간 육십 분에 걸, 육십 분에 사이클 타임 십오 분 걸쳐서 한 시간에 얼마만큼 흙을 팔 수 있느냐. 이걸 계산기 두드려 십오로 나누게 되면 굴삭토의 용적 한 시간에 흙을 팔 수 있는 양이 나오겠죠. 그게 계산된 결과가 일 점 오일이, 오일이 세제곱미터. 즉, 한 시간에 일 점 오일이 세제곱미터 흙을 팔 수가 있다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한 시간에 얼마만큼 흙을 팔 수 있냐 이걸 물어본 게 아니고 이걸 구했다고 한다면 토량 이천 세제곱미터가 있답니다. 어, 그럼 한 시간에 이만큼을 파니까 이 이천 세제곱미터를 몇 시간에 작업할 수 있느냐. 그럼 한 시간에 작업할 수 있는 양은, 양은 이만큼이니까 자, 고로 주어진 이천 세제곱미터를 몇 시간에 작업할 수 있는지를 풀어보려면 한 시간에 일 점 오일이 세제곱미터. 근데 이게 몇 대라 그랬죠? 두 대라 그랬죠. 또 나누기 두 대 하게 되면 전체 작업 시간이 나와야 안 나와요? 시간이 나오겠죠. 그 계산된 시간이 육백육십일 점 삼칠오 시간. 아, 반올림에서 육백육십일 점 삼팔 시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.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건 공식이 굳이 필요 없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사이클 타임이 분으로 주어지면 한 시간은 육십 분이니까 육십 분. 만약 사이클 타임이 초로 주어지게 되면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죠. 그것만 통일시키면 되고요. 나머지는 주어진 데이터. 이 데이터들이 안 주어지게 되면 결국은 다 일이라는 거죠. 그래서 굳이 공식 암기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이고 사 점짜리로서 간단히 맞춰낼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